항상 이제 경계 대상이니까.
예, 오른쪽 호잉에 타고 오른쪽 담장을 넘깁니다.
자, 2루로 뜁니다.
뛰었습니다.
호잉이 2루로 가요. 1루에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제라드 호잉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네.
제라드 호잉의 석점짜리 홈런, 시즌 18호 홈런에 이어서 19호 홈런까지 때립니다. 오른쪽입니다. 타구 어디까지 담장을 넘어갑니다. KBO리그 1호 홈런을 터뜨린 이곳에서 역전포를 터뜨리는 한화이글스 4번 타자 제라드 호잉입니다. 점수는 5대2입니다. 야, 한화이글스 호잉 8회 한화이글스는 엄청납니다.
예.
호잉의 석점짜리 홈런으로 5대2 역전시킵니다.
주자 뛰었고요. 공 2루에 연결, 2루에 세이프 도루 성공하는 호잉. 이렇게 되면 호잉은 20-20에 도루 하나만을 남겨놓게 됩니다.
자, 주자 뛰었어요. 2루 갑니다. 1루에서 세이프. 제라드 호잉이 이 도루를 만들어내면서 20-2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수가 굉장히 의미 있는 도루죠.
예.
이 20번째 시즌 도루를 기록을 했고.